땀 길이 조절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노루 발은 위로 올려진 상태로 놓고 풀리를 몸쪽으로 돌려 바늘을 최상단에 위치하게 놓아주세요. 미싱 전면에 위에 있는 패턴 선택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패턴으로 설정해주세요. 기본 직선 봉제는 B 패턴입니다. 패턴 선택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패턴으로 설정해주세요. 패턴 선택 다이얼 아래에 있는 땀 길이 조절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땀 길이를 설정해주세요. 땀 길이는 영 점 오에서 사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숫자가 낮을수록 땀 길이는 촘촘하고 숫자가 높을수록 땀 길이는 길어집니다. 이 점 오에서 삼 정도가 일반적인 땀 길이입니다.